두 사람이 만나 서로 사랑하고 신뢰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또 이렇게 한 새로운 부부가 되었습니다. 오늘 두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부모님들이 기도하셨던 그 아름다운 기도의 열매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위로는 하나님의 신령한 복으로 땅에는 기름진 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정말 이 땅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위기의 상황들을 만날 때마다 서로 믿어주고 신뢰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 어려움 속에서 더욱더 그 사랑이 깊어지고 아름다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귀한 복된 아름다운 삶이 될수 있도록 두 사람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양가 부모님을 잘 공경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두 사람의 그 아름다운 삶의 모습들이 부모님들에게는 기쁨이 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에게는 부러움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복된 인생들 될수 있도록 하나님 신랑과 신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. 하나님 오늘 두 사람이 정말 이제 한 부부가 되어서 한 믿음의 꿈을 꾸게 하시고 한 곳을 바라보며 서로 신뢰하고 걸어갈 때. 정말 이 땅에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귀한 복된 믿음의 부부가 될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두 사람의 앞으로 걸어가는 새로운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시고 축복하시고 정말 이 모든 삶 가운데 신령한 복으로 기름진 복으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부부가 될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오며 예수 그리스의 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Christmas it doesn't cost a single thing. Cookies baking in the kitchen.